전방에 좋아요를 향해 발사!
크림 전쟁은 최신의 기술과 그 시대의 전술이 뒤섞인 좀 특이한 전쟁이었지. 미니의 탄뿐만 아니라 구형 musket에서 신형 라이플까지 온갖 총기들이 총집합하게 돼. 일단 알마 전투가 벌어지기 직전의 상황을 꼼꼼하게 살펴보자고.
넵.
이게 천팔백오십사 년 구월 이십일 정오의 알마강 유역의 대치 상황이야. 크림반도에서 일어난 첫 번째 전투지. 알마강을 끼고 언덕 위쪽 고지대는 러시아군, 아래쪽은 연합군이 포진하고 있지.
오케이. 근데 알마강 입구 쪽은 러시아군이 별로 없네?
경사가 거의 절벽 수준이라 그쪽은 수비 병력을 별로 배치하지 않았어.
와, 이러면 뭐 프랑스군만 꿀 빨았잖아.
원래 영국과 프랑스군이 동시에 진격하기로 했었는데 막상 현장에 가보니까 영국군 쪽에만 러시아군들이 몰려있는 거야. 그래서 영국군 총사령관 래글런 경이 전투 직전에 작전을 변경해.
야, 프랑스, 우리가 몸빵 해줄 테니까 니들이 먼저 쳐들어가. 가만, 몸빵을 해준다고? 야, 지금 영국군이 희생정신을 발휘한 거야?
영국군이 러시아군 코앞까지 전진해서 러시아군의 주의를 끄는 동안 프랑스군은 언덕 위로 올라가서 러시아군의 측면을 공격하라는 거지.
아, 그 틈에 영국군이 밀고 올라가겠다?
음, 뭐 교과서 수준의 뻔한 양동작전이라고 보면 돼.
대포도 대포지만 러시아군도 라이플이 있을 텐데, 야, 이거 좀 무섭지 않나?
이 당시 러시아군 주력은 라이플이 아니라 musket이었어. 엠 일팔사오 같은 활강식 musket을 사용했지. 그러니까 프랑스 일팔사이 musket의 카피판인데 그나마 이게 나름 신형이었고 러시아군은 flintlock 방식을 percussion cap 방식으로 개조한 구닥다리도 꽤 많이 썼어.
뭐야, 러시아는 뭐 라이플 안 썼어?
쓰긴 썼는데 굉장히 드물어. 일팔오사 라이플이란 건데 이놈은 영국제의 브런스윅 라이플 카피야.
아, 그 추파춥스 벨트탄 쏘는 라이플?
탄 모양이 약간 달라. 나름 업그레이드 시켰어.
저 네모난 부분이 브런스윅 라이플의 그 벨트 역할이구만.
그렇지.
이야, 역시 러시아가 자존심은 있어. 베낄 땐 베끼더라도 그냥은 안 베낀다 이거네.
암튼 작전대로 영국군이 러시아군 코앞까지 가서 슬슬 짜증나게 만드는 동안 프랑스의 보스케 장군은 이 사단을 이끌고 알마강 하구로 쓱 파고들지.
거긴 절벽이라며.
그래서 일부러 그쪽으로 간 거야.
아, 러시아군의 허를 찌르시겠다.
근데 강을 어떻게 건너? 뭐 보트라도 준비했나?
아니, 이사단 소속 주아브병들이 단체로 강둑에다가 배낭을 툭 내려놓더니 그냥 헤엄쳐서 건너가 버린 거야.
주아부병이면 알제리인으로 구성된 그 프랑스인 부대지? 그 빨간 몸빼바지 입고 다니는 분들.
그렇지. 이 양반들이 순식간에 강을 건너가더니 오십 미터짜리 절벽을 막 기어 올라가.
이야, 이거 완전히 뭐 네이비 실이잖아.
주아브병들은 절벽 위로 올라가자마자 바위 뒤에 숨어서 원거리 라이플 저격으로 모스크바 연대 포병들을 집중적으로 쓰러뜨리지.
라이플 저격? 야, 이 양반들이 뭔 총을 쐈는데?
스템 라이플.
그거 우리 지난 시간에 소개했던 총이잖아. 약실에 세워둔 말뚝에 총알 때려 박아서 강선에 쫙 맞물리게 하는 총. 아니, 말뚝총이 그렇게 훌륭했어?
명중률만 놓고 보면 무시무시해. 육백 미터 탄착군이 육십 센티미터 수준이야.
이야, 이거 완전히 저격총이네.
아무튼 주아브병이 원거리 저격으로 대포진지와 러시아 병사들을 제압하고 교두보를 확보하게 됐어. 그리고 보스케 장군의 이사단은 언덕 위로 대포까지 끌고 가서는 러시아군을 흠씬 두들기지.
이야, 이제 영국군이 나설 차례인가?
아, 지도를 보면서 설명해줄게. 레이시 에반스 장군의 이사단이랑 조지 브라운 장군의 경보병 사단이 선봉이고 캠브리지 공작의 일사단이 그 뒤를 맡았어. 한번 보자고. 이게 경보병 사단이 알마강을 건너는 장면이야.
뭐라? 근데 이분들 어째 낯이 익은데?
바로 라이플 여단이지. 션빈 형님의 구십오 라이플 연대가 나중에 라이플 여단으로 확대 편성됐는데 크림전쟁 때는 라이플 여단이 이 대대가 경보병 사단에 합류해서 싸웠어.
와, 이분들은 나폴레옹 전쟁 때나 크림 전쟁 때나 항상 맨 앞줄이구만.
그런데 이 구십오 라이플 연대 후예들이 알마 전투 때 곤욕을 치르게 돼.
아니, 어쩌다가?
라이플 대대 병사들이 속한 경보병 사단이 이 사단이랑 나란히 진군하다가 알마강에서 전열이 서로 엉켜버린 거야.
전열이 엉켜? 급류에 뭐 휩쓸리셨나?
아니 아니. 영국군이 건너간 지역은 평균 수심이 일 점 오 미터밖에 안 돼. 거의 시냇물 수준이지.
아니, 근데 이 평균 수심이 일 점 오 미터밖에 안 되는데 왜 접촉사고가 난 거야?
위치마다 수심이 다르잖아. 어디는 깊고 어디는 얇고. 그리고 강의 중간중간에 다리도 있는데 병사들이 어디로 몰리겠어?
당연히 수심이 얕은 쪽이랑 다리로 몰리겠지.
그니까 전열이 다 틀어져 버린 거야.
아하.
이렇게 물을 걸어서 건너는 걸 도섭작전이라고 하는데 사실 도섭작전이 굉장히 위험한 작전이야. 그래서 미리 꼼꼼하게 지형지물을 파악했어야 하는데 영국군 지휘부가 그걸 대충 해버린 거지. 결국 지휘체계가 엉망이라 이 사단이 난 거야.
아하, 영국의 대삽질이 또 시작됐구만. 이거 어째 익숙한 느낌인데.
언제나 그렇지만 강을 끼고 방어하는 쪽은 항상 반은 먹고 들어가. 영국군이 알마강 건너면서 헤매는 걸 보자마자 이때다 싶은 러시아 보병들이 언덕 중턱으로 득달같이 달려서 총을 쏘고 러시아군 진지에서는 대포알을 막 퍼부었어.
와, 영국군. 야, 이러다가 전멸당하는 거 아니야?
병사들이 죽기 살기로 강둑 엄폐물에 숨긴 숨었는데 다들 제정신이 아니었지. 장교들이 아무리 돌격하라고 등을 떠밀어도 꼼짝도 안 했어.
선봉대로 나설 정도면 거의 최정예 부대 아니야? 최정예 부대가 왜 이렇게 엉망이야?
최정예는 아니지. 그러니까 선봉대가 하는 역할은 일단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적 진영에 균열을 일으키는 거야. 다행히 경보병 사단 제일 여단장 코드린통 소장의 상황 판단이 빨랐어. 이대로 죽치고 있다가 죽도 밥도 안 되겠다 싶었는지 바로 착검 돌격.
아, 착검 돌격. 비장한데? 그래서 어떻게 됐어?
영국군 병사들이 갑자기 착검 돌격으로 달려드니까 총을 쏘던 러시아 병사들이 기겁하고 진지로 도망쳤지. 물론 착검 돌격하던 영국군 병사들은 그대로 대포에 노출돼서 전사자가 속출했어.
눈앞에서 동료들이 대포에 맞아서 쓰러지는데 그냥 보고만 있어?
그럴 리가 있나. 다들 눈이 뒤집혀서 착검하고 일제히 뛰쳐나갔지.
와, 이걸 전우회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무의미한 살육이라고 해야 되나? 전쟁이라는 게 참 그렇다.
아무튼 영국 경보병 사단이 착검 돌격을 해서 러시아군 대보루에 난입하는데 성공해.
대보루를 접수했으면 뭐 전투 끝난 거 아니야?
끝나다니. 아, 지도를 좀 봐봐. 대보루는 알마고지 중턱에 자리 잡은 일 차 방어선일 뿐이야. 러시아군 본진은 언덕에 쫙 깔려있어.
아, 대보루를 점령하더라도 러시아군 본진이 밀고 내려오면 또 뺏기는 거네?
이래서 고지전이 어려운 거야. 러시아군 지원병력이 우라돌격으로 들이닥쳐서 아수라장이 됐어.
와, 끔찍하구만. 그래서 결과 어떻게 됐어?
영국군은 다시 밀려나게 되지.
뭐야? 그러면 선봉대는 작전 실패한 거네?
아니지. 할 일은 다 한 거야. 아까 말했잖아. 선봉대의 역할은 뭐라고?
헤집어놓기?
그렇지. 선봉대는 일단 달려들어서 물어뜯으면 임무 완료야. 승패를 가르는 건 선봉대 다음 타자가 하는 거지.
오, 그럼 선봉대 뒤에서 대기하던 일사단이 영국군 최정예라는 거네?
러시아군이 대보루를 탈환하고 한숨 놓고 있는데 갑자기 저 멀리서 고막을 잡아찢는 고주파 사운드가 울려 퍼지기 시작하지.
띠리리리리리리. 응? 버킹엄군 문지기들이잖아? 아니, 이 양반들이 영국군 최강이었어?
문지기라니. 이분들이 얼마나 무서운 분들인데. 임전부퇴, 사생결단, 결사항전.
탄지신공!
암튼 곰털 모자 쓰신 분들이 영국군 최강이라고 보면 돼.
아, 저기 곰털 모자야? 땀 차겠다. 나는 의장용인 줄 알았더니 이게 실전용이었네?
이분들은 예의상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소개 좀 해줄게.
좋았어. 선수 입장!
자, 왼쪽부터 하이랜드 여단 소속 칠십구 연대, 구십삼 연대, 하이랜더 사십이 연대 블랙와치, 그리고 근위여단 소속 콜드스트림 근위대, 스코츠 퓨질리어 근위대, 그리고 척탄병 근위대야.
<laughs> 내가 보기엔 뭐 다 비슷해가지고. 어디 보자. 곰털 모자에다가 레드 자켓은 공통이고, 근위 여단은 바지, 하이랜드 여단은 치마. 딱 요렇게 구분하면 되겠구만.
아, 치마가 아니라 킬트야, 킬트. 캔디 안 봤어?
근데 근위 여단이랑 이 하이랜드 여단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
참 질문 수준 참 고퀄이다. 하이랜드 여단이 조금 더 터프하긴 하지. 그냥 탈인간급이라고 볼 수 있어. 다시 전투 현장으로 돌아가 보자고. 아, 스코츠 퓨질리어 근위대가 제일 앞장서서 진격하는 거 보이지?
응.
근데 하필이면 이 타이밍이 아까 선봉으로 올라갔던 경보병 사단이 후퇴하던 때였어.
아, 또 아군끼리 접촉사고 난 거야?
이번엔 접촉사고 수준이 아니라 대형 참사였지. 아군끼리 정면으로 들이받은 거야.
아니 왜 하필이면 아군이 꽁무니 빠지기 후퇴하는데 에이스를 투입했대. 이거 완전 길막이잖아, 길막. 이게 얼마나 짜증나는데.
그러니까 영국군 지휘부가 또 삽질한 거야. 덕분에 스코츠 근위대는 병력의 절반이 후퇴하는 아군 병력에 휩쓸려서 언덕 밑으로 굴러떨어졌어.
아이고야.
나머지 절반만 계속 전진했지. 그리고 대보루 전방 사십 미터 앞까지 들어서는 순간 갑자기 대보루에서
들어서는 순간, 야, 러시아 불검들이 영국군이 코앞으로 올 때까지 대기했구만.
러시아군 musket은 유효 사거리가 오십 미터 수준이잖아. 그래서 끈질기게 기다린 거야.
와, 러시아가 이게 괜히 불검이 아니라니까. 그래서 영국군은 또 후퇴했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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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한바탕 폭풍이 지나간 다음 살아남은 스코츠 퓨질리어들은 총을 들고 분연히 일어섰어.
와, 역시 영국 최강 에이스 임전무퇴 사생결단 결상전 최후의 일 위까지 착검 들고 했구만.
아니, 강둑으로 힘차게 후퇴했어.
엥?
그리고 알마 전투가 끝날 때까지 푹 쉬었지.
지휘관들이 그냥 내버려둬?
당연히 돌격하라고 등 떠밀었지. 그런데도 꼼짝 않고 아주 격렬하게 쉬었어. 뭐 나중에 전투 끝나고 이런 말을 했지. 우린 후퇴 나팔 소리 듣고 내려온 겁니다.
와, 이분들 박력 있네. 그럼 근위연대에서 척탄병 근위대랑 콜드스트림 근위대만 남은 건가? 그분들은 어떻게 됐어?
그분들도 착검 돌격 명령을 받았지.
아, 참네. 그놈의 착검 돌격. 그래서 뭐 곰털 휘날리게 뛰어들어오셨나?
아니, 거부했어.
돌아버리겠네. 야, 근위대 이게 뭐야? 겁먹은 거야?
야, 웃지 마. 그러니까 전세를 가르는 순간이 나와.
이 근위대는 착검 돌격 대신에 언덕 중턱에서 선형진을 짜고 대열을 정리하기 시작하지. 그리고 마침내 미니에 라이플을 꺼내들었어.
아, 미니에 라이플 드디어 나왔구나. 무려 두 달 만이야. 야, 눈물 나오는 것 같아.
그리고 무더기로 덤벼드는 우라 돌격병들에게 일제 사격을 날렸어.
오메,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 무시무시한 미니의 탄이 소문대로 열다섯 명을 동시에 관통하는 위력을 보였나?
사실 그 정도는 아니었어. 그래도 미니에 라이플의 무시무시한 관통력으로 러시아군을 일제 사격 한 방에 싹 제압할 수 있었지.
하긴, 야, 그 좋은 미니 라이플 들고 무식하게 착검 돌격이나 하는 게 말이 돼?
선봉대나 스코츠 근위대가 러시아군을 물어뜯고 빠지지 않았으면 근위대가 선형진 짜고 일제 사격을 못했겠지. 그러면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곤 착검 돌격 외에는 없었을 거야.
아, 그렇구만.
암튼 이 당시 영국군 지휘관들이 개 같았어. 멀리서 다리 꼬고 앉아서 전투 지휘하는 거랑 실제 전투 현장은 하늘과 땅 차이거든. 아무튼 내 생각엔 스코츠 근위대 현장 지휘부가 정확하게 상황 판단하고 후퇴시켰을 거라고 봐.
아, 그러면 아까 그 스코츠 근위대가 비겁하게 후퇴한 게 아니었네.
암튼 러시아군은 언덕 꼭대기까지 밀려나. 문제는 이 꼭대기에 엄폐할 만한 곳이 없었다는 거야.
무방비로 노출된 거네.
그래서 일방적으로 얻어맞다가 러시아군 중앙 수비진이 와르르 무너져. 그리고 때마침 프랑스군이 합세해서 좌익을 점령하는 데 성공하지.
자, 그럼 남은 곳은 러시아 우익인데 거긴 어떻게 됐어?
저 언덕 밑에서 뭔 이상한 복장을 한 군인들이 막 올라오는데 일단 너무 시끄러워.
아, 백파이프?
백파이프 소리가 백이십 데시벨이야. 항공기 소음 수준이지. 그리고 진짜 미친 듯이 악을 쓰면서 올라오는데 이거 뭐 소리만 따지고 보면 십만 대군 수준인 거지. 아 그래서 러시아군도 무지막지하게 퍼부었는데 그래도 계속 막 밀고 막 올라오는 거야.
아, 진짜 강심장들이네.
더 무서운 건 영국군이 사격을 할 때마다 러시아군이 떼죽음을 당했다는 거지.
아, 이분들도 미니에 라이플 쓰셨구만.
공포의 이열 횡대, 신 레드라인의 전설이 이때부터 시작됐지. 결국 러시아군 우익도 완전히 질려서 대충 싸우다 손 털고 도망쳤어.
아, 드디어 끝났구나. 알마 전투.
오후 네 시쯤 전투가 종료되지.
피비린내 나는 네 시간이었구만.
전투가 종료되고 프랑스군 병사들이 러시아군 본진이 있던 텔레그래프 언덕에서 멘시코프의 버려진 마차를 발견했어.
아, 러시아군 총사령관 말이지?
마차 근처에 가보니까 과간인 거야. 야전 부엌에 파라솔에 현금 오만 프랑에 오페라 글라스는 여기저기 굴러다니고 심지어 여자 속옷이랑 프랑스 십구 금 소설까지 나왔다니까.
아, 진짜로 놀고 계셨네.
알마 전투가 끝나고 멘시코프가 이런 말을 남겼어. 우린 연합군의 라이플과 원추형 탄환 때문에 패했다.
이 양반이 연장 탓을 하네. 본인이 지휘를 엉망으로 했으면서.
연합군 지휘관들도 만만치 않았어. 특히 영국군 총사령관 래글런에 비하면 멘시코프는 양반이지. 그리고 사상자 유형을 분석해보면 멘시코프가 그 틀린 말을 한 것도 아니야.
아, 그래?
이 전투에서 영국군 사상자가 대략 이천 명, 프랑스군 사상자가 천육백 명인데 러시아군 사상자는 오천 명이야.
러시아군 사상자가 연합군보다 일 점 사 배 많았네. 원래 고지전에선 공격하는 쪽이 방어하는 쪽보다 피해를 더 보는 거 아니야?
그게 정상이지. 그런데 알마 전투에서 사용된 총기를 분석해보면 왜 방어하는 쪽이 피해를 더 받는지 답이 나와. 러시아군은 라이플 보유고가 천칠백 정이었는데 연합군은 미니에 라이플 계열이 만 오천 자루, 프랑스는 스템 라이플이 팔천 자루였어. 즉 연합군의 라이플 보유량이 러시아군보다 십삼 점 오 배 많았다는 거지. 물론 그 크림 전쟁이 끝날 때까지 연합군 주력 병기는 여전히 활강식 머스켓이었지.
근데 십삼 점 오 배? 아이고야, 이거 뭐 연합군 화력이 압도적으로 높았네.
그런데 사상자 차이는 일 점 사 배밖에 안 났잖아. 결론을 내리자면 러시아군은 후진 무기로 싸웠지만 병사들의 분전으로 참패는 면했다.
그리고 연합군은 지휘관이 엄청 뻘짓했지만 좋은 무기 덕분에 그나마 선전했다. 알마 전투 끝!
끝! 예.
아이, 고생했어. 야, 그나저나 러시아군 패잔병들은 어떻게 됐어? 이 알마 전투 깨지고 꽤나 충격받았을 것 같은데.
형, 늘 하는 얘기지만 러시아를 <laughs> 무시하면 안 돼요. 질 땐 지더라도 그냥은 안 져. 러시아가 어떤 나라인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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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낄 땐 베끼더라도 그냥은 안 베끼더라. 그래서 뭘 어떻게 했는데?
아, 러시아군 활강총의 성능을 라이플 수준으로 끌어올렸어.
아니, 그 많은 활강총을 죄다 강선 파가지고 라이플로 개조했어?
아니 아니 총알만 바꿨다고.
에? 야, 총알만 바꾼다고 뭐 활강총이 라이플로 변해? 이게 뭔 총알인데?
고개 숙인 활강총의 유효 사거리를 삼백 미터로 화끈하게 늘려주는 비아카르탄.
구라치고 있네. 이 약쟁이가 어디서 뭐 약을 팔고 있어.
아 진짜라니까. 사람이 속고만 살았어?
너 지난번에 나한테 총 그 준 거 말이야.